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놀이자신감 스케치 놀이패드는 아이들에게 그림 그리기를 즐겁고 쉽게 만들어줍니다. 버튼 하나로 리셋 가능하고 정교한 그림 표현이 가능해 재밌는 놀이와 학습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디자인도 귀엽고 활용도가 높아 선물로 최적입니다. 4위입니다. 아띠래빗 곰돌이 드로잉 패드는 귀여운 디자인과 친환경 LCD 화면으로 아이들의 창의력과 학습에 도움을 줍니다. 가벼운 무게와 안전한 소재로 외출 시에도 적합한 유용한 제품이에요. 3위입니다. 비앤씨 빅칼라 매직보드 책상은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놀고 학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안전한 디자인과 적절한 크기로 부모님들의 추천을 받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비앤씨 핑크퐁 아기상어 매직보드는 아이들이 낙서할 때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크기와 다양한 색상, 아기상어 자석 덕분에 아이가 더욱 좋아합니다. 다리 고정 문제는 있으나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비지엔젤 스마트 자석 칼라보드는 창의력을 자극하는 교육도구로 4가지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아이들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합니다.